소프트웨어 교육과 AI 교육이 활성화되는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도서벽지나 섬마을 학교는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교육이나 AI 교육에 있어서 조금 수혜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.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이라서 엔트리 블록 코딩에 대해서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해서 함께 수업했습니다.
재밌었어요.
엄청 재밌었어요. 카드 맞추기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
배경 화면은 바뀌는 게 신기했어요.
이게 처음 해봐서 또 하고 싶었어요.
이 수업 정말 정말 또 했으면 좋겠어요.
수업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의 그런 순수함 그리고 배움의 기쁨을 느끼는 모습들을 봤어요. 학년이 올라갈수록 배우는 것들을 쌓아가서 인공지능 이 시대에 정말 잘 활용하고 코딩의 능력을 구현하는 그런 미래 인재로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.